<목소리> 전문가로부터 실질적인 조언도 구해본다. 음식점을 내려고 서두르지 말고 먼저 현장 경험을 쌓고 한국어도 더 배워야 한다는데. 저는 음식는 <abytes> 상가도 이건, 칠요 한국어, 이거는 어떻게 해라, 다리 해가지 왜냐면, 이, 지금 한국에서, 어차피 한국에서, 태국 음식점이지만, 한국에서 하실 때는, 태국 그 직원들만 있는 게 아니고, 한국 직원들도 같이 있기 때문에, 이 의사소통이 잘 돼야 돼요. 그래서, 태국 현지에 가셔서, 길거리 시장도 좋고, 호텔 식당도 좋고, 뭐, 이름는 유명한 프랜차이즈 식당도 좋고 쭉 한번 둘러보셔서 그쪽이 각각의 컨셉들이 어떠한지 파악하시고그 응. 태국 현지에서 이제 공증된 어, 응. 요리교실이라든지 그런 데도 한번 배워보셔서 응. 정환 씨에겐 이제 구체적인 목표가 생겼다 아후는 공부는 진짜 가게도 있어 응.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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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라이가 면치면 이거. 네. 저는 저 한국어. 달이워요 네, 달리 <laughs> 그녀가 꿈을 향한 도전을 시작했다. 정환 씨의 고향은 태국의 수도 방콕 북동부에 위치한 우돈 타니. 아, 설 명절을 맞아 한국에서 일하고 있는 남동생과 함께 고향을 찾았다. 정간 15년 동안 정간에배고도없어요 드디어 부모님이 계신 집에 다다랐다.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발걸음이 빨라지는 세 사람. 더운 날씨에도 가족들이 이른 아침부터 밖에 나와 기다리고 있다. 늘 걱정하고 계셨을 부모님의 품에 안겨보는 정환 씨. 홀로 힘겨웠던 나날들이 눈녹듯 사라진다. 부모님도 티없이 잘 자란 혜인이의 모습에 그간 걱정들을 한시름 놓는다. 돈을 벌기 위해 뿔뿔이 흩어져 사는 사남매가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 앉은 건 15년 만. อยากคําบ่สุผู้อินทรกบ่ยาแเกลตกิดูนีู้กละ ลูกก็บ,บอกว่าลําบากปไปในกับสิท,ทนเพียลู็เลยว่าเอาอยู่วันนี้แม่กเ็เลยทํางานคนเดียวอยู่คนเดียวอยู่ดูแลลูกคนเดียวรู้สึกด,ดีใจแล้วก็ภูมิใจในตัวพี่สาวที่เขาเก่งเก่งมากๆภูมิใจค่ะดีใจค่ะ 15년간 밀린 이야기를 나누기엔 하루가 너무 짧다. 태국은 4월부터 새해가 시작된다. 오늘은 새해 첫날. 온 가족이 함께 사원을 찾았다. 태국에선 설날을 송크란이라고 하는데 서로 물을 뿌리며 한 해의 축복을 기원한다. 이 전통이 오늘날의 물축제로 크게 발전한 것이다. 태국인들은 특히 부처님께 물을 뿌리고 그 물을 다시 맞으면 더큰 축복이 온다고 믿는데, 때문에 전국의 사원은 그야말로 인산인 해다. 이 순간을 위해 사람들은 1년을 기다렸다.

먼저 차에 물을 넉넉히 받아두는데 물놀이에서 이기는 데는 얼음물만한 게 없다. 본격적인 물놀이가 시작됐다. 혜인이도 제 세상을 만난 듯 신이 났다. 정환신 고향의 이런 풍경들을 늘 마음에 두고 살았다. 이게 물몇번 맞으니까 춥네요. 네. <laughs> 아, 저 추워요. 아, 그러나 가족들의 물놀이는 하루 종일 계속됐다. 다음 날.

เป็นคนจุนบพราะมีเงินสปปวัวแล้วก็เลยยู่ไปแม่ก็ทําให้ทํหน้าก็เลยพอได้ถ้าไปหาหมอหาหนั่นก็เลยปลอยไปทุกตามทรรมชศาสตร์เลยเนี่ยเสียใจก็เสียใจอยู่ดีกันที่เกิดหน้าที่ตัวเองนี่คนได้แต่ว่าก็คนเอาเกิดหน้าเรียกเกิดอะได้แต่ว่าก็ดีใจที่รู้ข้อขอวามแน่แล้วก็เลี้ยงมาแล้วก็มีสติ

มีเงินเห็ดให้สวยแล้วกับพวกอยากรบกวนพี่สาวอีกก็เลยต้องไปเฮ็ดงานนําพี่สาวกับ่บอ่ได้อีหยังว่าจบหน่อยอยากให้พี่สาวสวยก็บ่ได้พี่สาวพี่เต้แพ้เหตุนั้นก็괜찮다고이젠다괜찮다고정한신가족의상처를어루만진다 정환 씨가 오기 전부터 어머니가 겨루고 별나왔던 일을 하기 위해 가족들이 함께 나섰다. 수술로 예뻐진 정환 씨를 기념하기 위해서다. 혼자가 되면서 못내는 건 잊고 살았던 정환 씨. 나를 <laughs> 위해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늘 마음이 무거웠던 어머님, 이제야 그 짐을 잠시 내려놓는다. <laughs> 화사해진 정환 씨의 모습에 가족들의 얼굴에도 덩달아 웃음꽃이 피어난다. <웃음> 더없이 소중한 이 순간을 정한신 가슴에 새긴다. 혼자라 느껴질 때마다 꺼내볼 함께였던 순간 정한신 가족을 품고 희망을 향해 떠났 고향을 떠나 도착한 곳은 태국에서